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상피화생 개선 사례를 보겠습니다. 2022년 내시경 검사에서 조직검사와 관찰 소견으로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으신 60대 여성인데요. 이분은 위산분비 균형이 불안정하고 만성적인 위점막 스트레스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영양요법을 병행해 왔습니다. 핵심은 점막 재생을 돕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위점막을 회복시키는 방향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성분들이 한방과립과 식물성 플라보노이드류 항산화제와 식물성 필수 지방산과 뮤신 같은 점막 보호제를 3년 정도 꾸준히 드셨습니다. 여기에 위 점막을 자극하는 카페인, 과음, 과식 등을 줄이고 수면과 식사 리듬을 안정화하면서 점막 회복 환경을 만들어주는 생활요법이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최근 내시경에서 깨끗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개선은 단순한 자연 경과만으로는 보기 어렵고 지속적인 영양요법과 생활습관 관리가 점막 재생을 촉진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위 점막은 회복 속도가 빠르지만 반복되는 산화 스트레스와 영양 부족이 있으면 쉽게 얇아지고 약해지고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따뜻한 식사, 규칙적 리듬, 항산화, 점막 재생 영양소 공급을 꾸준히 유지해주면 서서히 정상 구조를 회복하는데요. 병리학 이론으로도 비대, 증식, 위축, 화생 같은 병변은 가역적으로 회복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례는 한방, 영양, 생활요법만으로도 실제 내시경 영상에서 확인 가능한 수준의 점막 회복이 가능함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